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저는 샬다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인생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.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선택을 해서 당기고 점프, 점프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되네요. 선택하는 곳에 이렇게 선택을 하면 하나만 전구 더 모았으면 됐는데 저는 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 그려주고. 안 돼. 친구랑 만화도 보. <clears throat> 오. 아니, 두 개만 더 먹으면 이 직업으로 됐는데. 안 돼, 한 개만 더 먹지. 평범한 회사원입니다. 돈도 먹어주고 운동도 해주고 담배 먹지 말고 도와주고. 담배가 좀 그만 먹어라. 안 돼. 돈을 일단 벌도록 할게요. 하트를 먹어주고. 아, 260. 아, 이게 살 수 있을까? 꽃다발 샀습니다. 마이너스 40 됐네, 돈. 그림 그려주고. 네, 버스를 타네요. 이제 결혼을 하면 되는 건가요? 헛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계속, 계속 선택. 됐어요. 한 번 더. 아, 솔로 인생인가요? 친구한테 전화해주고. 안 돼, 솔로야. <clears throat> 아, <clears throat> 좋아요. 사실 지금 이게 행복감이 좀 떨어지는데 돈을 일단 많이 벌게요. 나중에 집도 지어야 돼서.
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담배 안 먹고 피하고. 안 돼! 담배 좀 그만 먹어라. 안 돼, 안 돼. 이제 돈 그만 먹고. 친구한테 전화해주고. 집을 살까요? 어? 돈이 안 되네. 그림 그려주고. 시계를 먹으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생명 더 연장해주고. 친구랑 전화. 안 돼, 무덤에 가 있네요, 친구가. 불쌍하네. 아, 좀 안타깝네. 돈은 왜 깎인 거야? 뭐지? 이성 친구 하나쯤 괜찮아. 업적 달성이네요. 아, 네, 죽었네. 무덤에 갔네. 친구 있고 가져가고 뒤에 사람들도 많네요. 엔딩인가 봐요. 그는 가난한 회사원으로 살았다. 그림을 자주 그렸고, 네, 그림 계속 다 맨날 그렸죠, 계속. 늘 친구의 마음을 해야, 네, 친구 전화 많이 해줄게. 영향을 받아. 반려자 없이 홀로 지냈다. 아. 그는 사람들이 멋진 사람으로 기억했다. 네, 맞아요. 사람들 막 도와주고 했죠. 그는 모두들 사는 동안 정말 고마웠어. 나이도 많으신 분이 땀을 뻘뻘 흘리는 게 너무 안 됐더라고. 오, 착하네. 도와주길 잘했네요. 저 때가 좋았지. 정말 외로웠는데 어느 순간 외롭다는 걸 잊어버렸어. 힘들게 준비했던 기획 아니었는데 다들 마음에 안 들었나 봐. 맞네요. 이런 게 좀. 엔딩이 좀 안 좋게 나왔네. 아, 이렇게 해서 다시 인생 돌아가는 건가? 끝났네요. 뭐, 광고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